할렐루야. 10월 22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1장 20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1장 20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 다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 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이 시간 악인은 고집쟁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복된 토요일을 맞습니다마는 오늘의 본문은 그러나 악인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 악인의 특징이 뭐냐? 오늘 표제어가 고집쟁이다 이런 말을 썼습니다. 완악하다, 하나님의 음성에 자기 중심을 이동할 생각을 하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중세의 그 코페르니쿠스, 갈릴레이 갈릴레오의 그래도 지구는 돈다 하는 말에 내가 서 있는 지구가 항상 똑바로 있고 태양이 아침에 떠서 서쪽으로 지는 걸 보면서 태양이 돈다는 게 모든 사람의 상식이었습니다. 심지어 당시에 가톨릭도 그것이 진리라고 믿었습니다. 자, 이것을 깨뜨린 그 천문학자에 대하여 종교 재판으로 그를 재단하고 위협을 강하는 일이 있는 것처럼 한 번도 이게 진리의 말씀이 아니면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은, 세상 것은 우리가 방법론이든 아니면 진리라고 일컬어진 것들도 미흡하기 때문에 일단은 비워둬야 되고 열어둬야 한다 하는 걸 배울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인간에게 있어서 진리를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은 자기 자신의 아집, 교만, 완악입니다. 자, 인간에게 양심이 있습니다만 그 양심은 선한 양심이 부패해졌다 그랬어요. 그래서 화인 맞은 양심처럼 되어서 양심의 기능이 작동불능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양심의 기능이 잘 작동하질 않아요. 사회면에 아주 소름 끼치는 사건들이 사람이 하는 짓이었지 집에 키우는 반려견이 한 짓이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 우리가 잠언이나 시편이나 전도서나 끊임없이 우리 지혜서를 읽으면서 나를 지켜 비춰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뭐라고 말합니까? 지혜를 거부하는 사람 세 부류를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어요. 22절에 보면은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한다 그랬어요. 자, 오늘 솔로몬의 이 전도서나 잠언서의 어리석음 뭐예요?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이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왜요? 내 맘대로, 내 충동대로, 내 소욕대로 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참 놀랍게도 오늘 교육자들이 아니면 교과서 집필자들이 아니면 사회운동가들이 동성애에 대해서 관용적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 없이 우리끼리의 쾌락에 한번 깊이 빠져보고 싶은 충동이 배경에 있는 거예요. 그 위에 나타난 하나님의 심판과 엄청난 재앙에 대해서는 아무도 인정 못해요. 아무도 알지도 못해요. 제가 어제 폼페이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베수비우스 화산 폭발로 인하여 그 폼페이가 수천 년 동안 딱 4m의 화산재 밑에 딱 그대로 있다가 1800년 후반에 발굴됐지 않았습니까? 그럴 때 폼페이의 음란함이 만천하에 공개가 됐죠. 이건 로마를 어디를 가도 이런 일이 있다라고 해도 거긴 휴양지입니다. 왜 바람은 왜 폼페이 시내를 향하여 불었을까? 화산이 폭발해도 바람이 반대 방향으로 불면 죽지 않습니다. 바람을 관리하시는 하나님의 의지를 우리는 느끼면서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역사의 교훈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또 다른 표본실이었다라고 보여질 수 있죠. 마찬가지로 어리석음을 좋아하는 자들이 가장 어리석은 지혜를 거부하는 자들이요. 두 번째는 뭡니까? 거만한 걸 기뻐합니다. 여러분, 쉽게 생각해 보면 학교에서 왕따 시키면서 애를 같은 동급생이고 같은 나이고 심지어는 생일이 늦어도 힘 약한 아이를 마치 지 종처럼 때리고 돈을 갈취하고, 그리고 나서 그야말로 애가 점점점 약하면 약한 것을 불쌍히 보는 게 아니고 자기의 밥으로 알고 주구장창 괴롭히는 아이들 있잖아요. 거만을, 그걸 통하여 기쁨을 찾잖아요. 희열을 누리잖아요. 거만을 기뻐하는 세력들.
여러분, 중국이 지금 무장을 하고 나서 산업화되고 났으니까 세계에 도움받았잖아요. 전 세계. 대한민국에 도움받고 미국에 도움받고 유럽에 도움받았잖아요. 그런데 기술 다 카피하고 또 아니면 자기들의 국가의 내적인 법이라고 내세워서 거의 공장을 뺐다시피 하면서 자기 아주 불편부당하게 자기 나라 기업을 키워서 이제 힘이 좀 생기니까 뭐 합니까? 세계를 다니면서 모든 해안마다 저 남미의 해안까지 민병대를 보내서 수산자원을 싹쓸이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여러분 왕따시키는 이 양아치들이 하는 짓을 하는 거예요. 국가 이름으로, 때로는 개인의 이름으로 거만을 기뻐하며. 세 번째는 뭡니까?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coughs> 미련한 자식은 지식을 미워하니 그랬습니다. 이 지식이 뭔지 아십니까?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에요. 이걸 미워해요. 그래서 교과서 편집자들이 이슬람 12페이지, 불교, 유교 다 4페이지, 8페이지하고 기독교는 2페이지 정도로 아주 압축해서 근현대사에서 흔적을 지워보려고 시도하는 거, 팩트만 가지고 하라 이 말이에요. 이게 참 여러분 이 시대의 세상의 영성이더라 이거죠. 그럴 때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런 어리석은 자들을 향하여 23절에 보시면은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줘서 말씀을 깨닫게 하고 귀를 열고 눈을 열어 보게 하기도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기도 하는데, 여러분 이 백성이 이 책망과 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을 듣고도 반응하지 않더라 이겁니다. 네? 여기 24절에 그들의 반응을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사무엘상에서 나를 존중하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히 여긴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왜 하나님이 은혜를 부으시는가 하면 찾잖아요. 의지하잖아요. 부르잖아요. 여러분, 자식 중에서도 부르는 아이에게 부모는 고개를 돌리고 왜 그런지 하고 궁금해서 찾아가는 법이지, 가만히 자기 혼자서 무슨 놀이를 하거나 아니면 지 혼자서 무슨 공작을 하거나 땅굴을 파는 아이한테 굳이 부모가 자꾸 찾아가서 간섭 안 합니다. 부르짖는 백성들. 그런데 오늘 이 백성은 주님께서 불렀어도 듣기를 싫어하더라. 손을 폈어도 돌아보는 자도 없더라. 무관심했다는 거예요. 무관심과 이 거역이 결국 그들에게 마지막 기회를 하나님이 다 준 다음에 심판으로 대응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25절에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뭐합니까? 결과가 26절입니다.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 내가 비웃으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제 신인 동형론적 표현이다 했을 때 너희가 재앙을 당할 때 하나님의 긍휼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비웃으며 책망을 받지 내가 너희가 두려움이 임할 때 내가 웃는다는 표현은 하나님의 은총의 기회, 사랑의 기회, 계속해서 어떤 초청의 기회를 너희가 완고함으로 거역했기에 내가 너희에게 심판으로 응답하리라 하는 거예요. 네? 그 심판 한번 오는 날은요, 아무도 피할 길이 없어요. 여러분, 노아의 홍수 심판을 기억하세요. 이건 마지막 종말의 심판의 예표예요. 하나님 그런 심판을 자꾸 하기 싫으니까 노아에게 내가 다시는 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고 했지, 마지막 심판은 그와 똑같이 이루어집니다. 노아의 때와 똑같은 상황에 마지막 때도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안 믿어지면 소돔과 고모라의 불심판을 믿으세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리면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럴 때 보세요. 여기 27절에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오늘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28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우리가 사는 동안은 기회입니다. 자, 우리는 고린도 후서의 6장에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성령이 운행하시면서 때로는 기독교 방송을 통하여, 때로는 주일날 말씀을 통하여, 때로는 어느 날 갑자기 환경을 통하여 말씀하는데도 듣고도 돌이키질 않아요. 기회입니다. 그러고 나면 기회는 걷어지면 그 다음엔 심판만 있는 거예요. 개인적인 심판, 어떤 면에서 역사적 심판, 최후의 심판. 이 심판은 세 종류가 역사 속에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섭지 않습니까? 은혜 받을 때 은혜 받으셔야 되고, 선교 문 열렸을 때 선교 가셔야 되고, 하나님 전도하라 그럴 때 전도하셔야 되고, 이게 여러분 우리에게 상급이요 축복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했던 것 중에서 이것이 임하지, 너희가 반응하지 않았을 때 오늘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심판한다. 왜냐하면 29절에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거꾸로 내 말을 듣는 자는 어떻습니까? 33절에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역사의 재앙이 중요한 게 아니고 순종이 그처럼 중요하고, 하나님이 고센 땅처럼 햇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이 마지막에 어린 양의 재앙처럼 믿는 자의 집안은 그 피로 인하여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어가게 하실 만큼 보호받는 자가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로 순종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아 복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 보호함이 우리를 떠나지 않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